최근 영국에서 손흥민의 무득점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7경기를 치렀음에도 아직 골이 없다는 것에 대해 일부 팬들은 손흥민을 히샬리송과 클루셉스키로 대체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영국의 권위 있는 축구 해설자 제이미 캐러거의 놀라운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손흥민에 대해 바보처럼 순진한 축구 선수라며 그 재능을 썩히는 것이 아깝다고 말했는데요. 도대체 어떤 이유로 그런 발언을 했던 것인지 발빠른 뉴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리버풀의 주전 센터백으로 활약했던 제이미 캐러거, 그는 스티븐 제라드와 함께 리버풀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원클럽맨으로도 유명합니다. 은퇴 후 축구 해설자로 활동하고 있는 그는 정확한 경기 분석과 위트 있는 해설로 영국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해설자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최근 그는 현재 토트넘 팬들의 손흥민의 무득점 논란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밝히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현재 손흥민은 콘테 감독 전술에 희생되고 있다고 평가하며 어째서 토트넘과 장기 계약을 덜컥 해버렸는지 의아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계약은 바보처럼 순진한 행위였으며 현재 토트넘에서 해리케인이 전술적 주인공이 되고 있는 이유는 바로 그가 아직 재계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단 측에서는 케인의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토트넘은 괜찮은 클럽이며 충분히 우승 경쟁을 노려볼 만하지만 스포츠 선수가 자신의 가치를 존중받는 방법은 경기장 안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며 때로는 보드진과 충돌을 각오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캐러거는 현재 손흥민이 토트넘의 전술과 맞지 않으며 지나친 수비 가담으로 인해 그 재능을 썩히고 있어 안타깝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히샬리송과 클루셉스키로 대체해야 된다는 팬들에 대하여 지난 시즌 손흥민이 득점왕을 차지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며 시즌 초반 조용하다고 해서 그를 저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캐러거의 발언은 영국의 한 스포츠 매체를 통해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해당 기사에 대해 영국 팬들은 손흥민은 정말 축구밖에 모르는 선수라며 한편으로는 정말 대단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정말로 경기장 안에서 모든 것을 쏟아붓고 그 외의 것은 신경 쓰지 않기에 동양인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 같다는 의견이 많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한편으로 손흥민은 지난 챔피언스 조별리그 마르세유와의 경기에서 답답했던 토트넘의 공격 전개를 완전히 바꾸는데 큰 기여를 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손흥민이 상대의 퇴장을 유도했던 것입니다. 경기 후 마르세유 감독은 여러 감정이 교차한다며 전반전은 마르세유가 경기를 지배했다. 원정 경기를 지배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의 전술은 성공적이었다. 하지만 퇴장이 모든 것을 바꾸며 경기가 어려워졌다. 퇴장만 아니었다면 승점을 챙기는 것은 우리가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즉 손흥민의 빠른 스피드가 만든 변수로 마르세유 선수가 퇴장당하면서 경기에 패배했다고 인정한 셈이었는데요. 이번 승리로 인해 토트넘은 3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승리한 것이며 김민재가 있는 나폴리도 이날 리버풀을 4대1로 제압하며 챔피언스리그에서 한국 선수들이 대활약을 펼쳤는데요. 이날 김민재는 공중볼 경합, 지상볼 경합, 태클 성공률, 클리어링 모두 100% 성공하는 괴물 같은 스탯으로 팀을 견인했습니다. 특히 김민재는 지난 시즌 득점왕 살라를 완벽하게 봉쇄하였으며 프리미어리그 탑급 드리블러라 평가받는 디아즈 또한 김민재 앞에서는 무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폴리 현지에서 김민재는 키도 큰데 스피드도 빠르며 힘도 좋을 뿐 아니라 훌륭한 기술과 높은 전술에 대한 이해도까지 모두 지닌 완벽한 선수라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거기다 세트피스에서 득점력까지 갖추고 있어 김민재의 가치는 더 크다고 합니다. 이날 스팔레티 감독은 리버풀 상대로 승리한 것은 기쁘지만 너무 들뜨지 말아야 한다고 경계했는데요. 이제 챔스 경기를 한 경기 치렀을 뿐이고 우승컵을 들기 위해서는 더 많은 승리가 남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날 김민재의 활약에 대해 프리미어리그의 슈퍼스타들을 완벽하게 지우는 데 성공했다며 이 같은 활약이 없었다면 나폴리의 승리를 장담하기 힘들었을 것이라 평했습니다. 오늘은 제이미 캐러거의 소신 발언을 통해 유럽의 축구 소식을 알아보았는데요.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국 선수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선수 모두 부상 없이 멋진 활약 보여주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